안녕하십니까. 임베디드 시스템 9회차 발표를 맡은 현빈팀 팀장 조현빈입니다. 저희 조는 저번 주 STM32 보드와 파이썬을 연동하여 초음파 센서의 결과값을 받아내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이번 주에는 압력 센서를 연결하여 결과값을 받고 파이썬과 STM32 보드를 연동하여 값을 받은 뒤 엑셀에 저장하는 것까지 하였습니다. 압력 센서 동작 원리입니다. 압력 센서를 작동시키기 위해서는 초음파 센서와 마찬가지로 핀 설정을 해줘야 합니다. 먼저 PA0을 ADC1 IN0로 설정합니다. PA0 핀은 뉴클레오 보드에서 아날로그 입력 ADC로 사용됩니다. ADC1 IN0는 STM32의 ADC 모듈의 첫 번째 입력 채널입니다. FSR402 아날로그 압력 센서의 데이터를 읽기 위해 해당 핀을 ADC 입력으로 설정해야 합니다. 다음은 시스템 코어 RCC에 들어가서 Crystal Ceramic Resonator를 선택해야 합니다. RCC Reset and Clock Control은 STM32에서 clock과 리셋을 관리하는 핵심 모듈입니다. HSE High Speed External은 외부 크리스탈을 clock source로 사용하는 설정이며 내부 clock HSI보다 높은 정밀도를 제공하며 ADC와 UART와 같은 주변 장치들이 정확한 타이밍으로 작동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마지막으로 Configuration에서 ADC1 설정을 해줍니다. ADC 설정은 센서의 데이터를 디지털 값으로 변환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 Regular Conversion Mode, 단일 채널 데이터를 순차적으로 변환하여 줍니다. Resolution 12bits, 0에서 4095 범위의 디지털 값을 출력하여 높은 정밀도를 제공합니다. Data Alignment Right, 디지털 데이터를 오른쪽 정렬로 저장해 읽기 편리합니다. Scan Conversion Mode를 Disable 합니다. 단일 채널만 변환하도록 설정합니다. Continuous Conversion Mode를 켭니다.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연속 변환하도록 해줍니다. 다음은 압력 센서 연결 주요 코드 설명입니다. ADC로부터 디지털 값을 받으면 이 값을 기준 전압과 ADC 해상도를 이용해 실제 전압값으로 변환할 수 있습니다. 변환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ADC의 디지털 값은 0에서 4095 사이의 정수로 출력되며 이는 12비트 해상도를 가진 ADC의 특징입니다. 기준 전압 이 3.3V로 설정된 경우 입력 전압은 다음과 같이 계산식을 통해 구합니다. 전압은 4095분의 ADC 값 곱하기 3.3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ADC 값이 2048이라면 4095분의 2048 곱하기 3.3을 계산하여 약 1.65V의 입력 전압이 측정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을 통해 ADC 값을 아날로그 전압으로 변환해 센서 입력 값을 해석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압력 센서 하드웨어 연결입니다. FSR402의 한 핀을 3.3V에 연결합니다. 다른 핀을 ADC 핀, 저희는 PA0 핀을 설정하여 그곳에 연결하였습니다. ADC 핀과 그라운드 사이에 10kΩ 고정 저항을 연결합니다. 이렇게 하면 FSR402와 10kΩ 저항으로 회로가 완성되었습니다. 그 후 FSR402의 두 번째 핀을 보드의 그라운드 핀에 연결합니다. 이 사진은 압력 센서 측정 값을 아두이노 serial 모니터로 확인하는 사진입니다. 다음은 압력 센서 값을 파이썬으로 받아 엑셀에 저장하는 코드입니다. 이 코드는 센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읽어와 전압이 2.5V 이상인 경우를 탐지하고 데이터를 엑셀 파일로 저장합니다. 카운트는 전압이 2.5V 이상인 상태가 감지된 횟수를 기록하는 변수입니다. is above threshold는 현재 전압이 2.5V 이상인지 상태를 추적하는 boolean 변수입니다. While true 루프를 통해 직렬 통신으로 데이터를 지속적으로 읽습니다. 수신된 데이터는 decoding되고 공백이 제거된 문자열로 처리됩니다. 데이터에 ADC와 voltage가 포함된 경우 해당 데이터를 parsing하여 ADC 값은 정수로, 전압은 실수로 변환합니다. 전압이 2.5V 이상인 경우 이전 상태가 2.5V 미만이었다면 카운트를 증가시키고 is above threshold를 true로 설정합니다. 전압이 2.5V 미만으로 떨어지면 is above threshold를 false로 변경합니다. 수집된 데이터는 timestamp와 함께 리스트에 저장되고 이 리스트는 pandas를 사용해 데이터 프레임으로 변환됩니다. 변환된 데이터는 sensor data xisx라는 파일명으로 엑셀 파일로 저장됩니다. 이 사진은 방금 설명한 코드를 통해 결과값을 받고 엑셀에 저장한 값입니다. 2.5V를 기준으로 2.5V보다 낮은 값에서 높은 값으로 변하게 되면 카운트가 하나 증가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의 진행 계획입니다. 먼저 초음파 센서와 압력 센서가 현재 각각 다른 보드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의 보드에 합치는 것을 마무리할 것이고 그 후 하드웨어를 제작하여 팀 프로젝트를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현빈팀의 임베디드 시스템 9회차 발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